시간 시간 말씀하신 우리 여성 목회자님들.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은혜 받았죠, 서 목사님?
아유, 여자 목사님들이 뭐 말씀은 말씀, 기도면 기도 대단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찬양이면 찬양.
어,
아, 이
아유, 그러니까
역시
목사님.
목사가 되지.
기도하시는 분들은 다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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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진짜 이렇게 느꼈어요.
그렇죠. 참, 남성 목회자님들이 놀랬어, 맞죠, 사관님?
할렐루야.
네. 여성 목 여성이 여성을 보고도 놀랄 텐데 얼마나 우리 여성들의 힘이 큽니까?
네.
네. 정말 영역, 그 기도, 말씀, 그리고 또 말씀대로 살잖아요. 여성 목회자들은 맞죠?
몸으로 뛰며 참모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밥하고, 와, 무거운 가방 끌고
어, 어, 밥하고 외증 역할,
일이 면역인가
다니고.
네, 다 하면서 남성들처럼 하면서 그 외에 그 정말 가정, 또 가정에서 가정을 돌보고 남편을 섬기고 가정 안에서 이 역할까지 다 하잖아요.
보죠.
그래서 사치, 사시, 삼치, 삼뿌라고 그랬잖아.
네. 어? 네, 네, 네.
예?
너무 감사, 감사.
사시가 뭐요?
네. 사시가 뭡니까, 여러분?
말씨, 솜씨, 마음씨, 맵씨.
말씨, 솜씨, 마음씨, 맵시, 맵시도, 맵시도 들어갑니까?
이게 예, 예.
옷도 줘야죠.
그 이 네 가지가 좋아져요.
<laughs> 어, 오케이.
예수 잘 믿으면 네 가지 좋아져.
아멘.
삼치는 뭐요?
삼치. 자, 뭡니까?
눈, 눈치, 재치, 염치가 있어야 돼.
눈치, 재치, 염치까지.
<laughs> 예.
와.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삼뿌인데, 삼뿌가 뭐예요?
예. 예. 삼부. 삼부 뭡니까?
어, 누가 이렇게 해답을 잘해요?
어. 우와.
<laughs> 아니, 저기 예수 믿으면 첫째가 바쁘다야, 바빠.
<laughs> 기쁘다. 예. 바쁘다.
집안 살림 다 하고 남편 다 챙기고 또 교회 가서 해야 되니까 바빠.
아, 네네. 네. 야.
자, 다 같이 힘차게 바쁘다.
바쁘다.
아침 잘 먹고 소리가 약해. 바쁘다.
바쁘다.
바쁜데 어때 마음이?
기쁘다.
기, 기뻐해야 돼.
즐겁다.
기쁘다. 다 같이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봉사를 하는데 안 기쁘면은 그건 안 하니만 못해.
오케이. 오케이.
다 같이 다시 한번 기쁘다.
기쁘다.
기쁘면 뭐해져?
즐겁죠.
행복해져.
예뻐져.
감사하죠. 예쁘다, 예쁘다 같이.
예뻐져. 다 같이 예쁘다.
예쁘다.
예, 이 삼뿌가 돼야 훌륭한 크리스찬이야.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예, 자, 다 같이 한 번 더 다시 바쁘다.
이야, 너무 좋다. 바쁘다.
예, 기쁘다.
기쁘다. 예쁘다.
예쁘다. 오케이.
우와. 기쁘다. 또 예쁘다.
예쁘다.
또 바쁘다.
바쁘다.
바쁘면 기쁘고 예쁘고.
보면
그래서 아, 이제 알았네. 얼마나 우리 여성 목회자들 너무너무 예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뻐지는
네. 야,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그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렇게 하니까 삶이 있는 실천이 있는 그 말씀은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맞습니까? 능력 있어. 힘 있고 능력 있잖아요. 그래서 말씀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능력, 파워. 남성 목사님들도 무, 너무너무 훌륭하시지만 이번에 여성 목회자들 참 훌륭하십니다.
예.
그렇죠? 야, 능력의 종들이고 정말 아주 멋진 분들이야. 다시 한번 여성 목회자들 위해서 박수!